안녕하세요. 경상도 뻐꾸기 아재 윤스캠프입니다. 오늘도 카니발입니다. <laughs> 보시겠습니다. 음. 어, 보시면 저희 시그니처죠. 매트리스 되어 있고요. 예, 회전 시트 되어 있고, 회전 시트를 안 하면 저렇게 됩니다. 비교해 드리려고 저래 놨습니다. 전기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뭐 다른 영상에도 많이 나옵니다. 이제는 예, 이렇게 조명 달려 있고요. 여기에 콘센트. 예. 자, 매트리스 밑에 보시면, 자, 뒷, 뒷면을 보겠습니다. 전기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전기시설 깔끔하죠. 예. 이런 거는 많이 보여드렸고, 오늘은 뭐냐, 그동안 하는데 영상에 안 비친 것. 자, 보시겠습니다. 루프박스입니다. 루프박스. 예. 근데 이 색깔이 깜장도 아니고 뭐, 뭔 색입니다. 예, 이름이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이게 근데 루프박스가 흰색하고 검정만 나옵니다. 근데 이건 도색을 한 겁니다. 예. 이렇게 도색도 가능하다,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도색도 가능하다. 돈은 많이 듭니다. 도색은 참고로 여러분들 계시는 지역의 정비공장에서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이 고객분은 이 도색을 원하셔서 도색까지 했습니다. 예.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예, 트렁크, 어, 차박을 할 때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겠죠. 얘를 이렇게 닫고요. 자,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항상 뒤쪽에서 비췄죠. 예, 이쪽에서 비추면 이렇게 됩니다. 공간이 아늑한 방이 됩니다. 열이 보시면, 예, 공간감 차이 나죠. 회전 시트를 하면 좋기는 좋습니다. 근데 꼭 해야 되는 건 아니다. 매트리스 사이즈는 똑같다. 얘가 코토 루프박스입니다. 코토 루프박스 도색을 했기 때문에 아직 스티커 부착하기 전입니다. 예, 코토 루프박스 어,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예. 음, 도색을 해서 색을 맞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의 덕택에 열심히 열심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이 영상이 언제 업로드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정도 있다 정도만, 예. 너무 바빠 가지고 사실 영상에 제대로 못 담고 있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이, 이런 내용은 비슷한 내용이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예, 뒤쪽에 보시면, 예, 하이루프 보이시죠? 예, 하이루프입니다. 하이리무진을 하는 거. 어, 그 짧게 보여드릴까요? 나중에 본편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맥스 리무진, 공간감이 상당히 넓습니다. 예, 맥스 리무진 작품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 윤스캠퍼였습니다.